6인거 안 보여주면은 마이가 오지 않을까? 오, 뭐야, 연기 뭐야. 하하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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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한 번 더 있어요. 보호막이 30개예요. 안녕히 가세요, 마스터 이 새끼야. 어? 그딴 캐릭 하지 마! 어? 우선은 라칸 같은 경우는 지금 전적 검색 사이트에도 2tier로 나와 있고, 실제로 원래는 2tier까지가 아니고 막 한 3tier까지도 내려간 적이 있어요. 약간 사이트 기준으로. 근데 지금 라칸이 상향이 너무 심하게 많이 돼가지고 다시 너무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이제 한두 개 상향된 게 아니라 Q, W, E 그냥 전부 상향돼가지고 충분히 티어 올리기에 좋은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챔프 상성은 그냥 서포트 하나로 보는 것보다 카르마 이제 진제라스처럼 그냥 라인전 미치게 견제하는 조합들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근접 서포트 상대로 아니면 그랩류 상대로 그럴 때 뽑아주는 게 조금 좋습니다. 그리고 같이 하면 좋은 언니들은 루시안, 자야, 사미라, 제리, 카이사, 트타 정도가 좀 라칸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캐릭이고, 템트리는 요즘 주문도둑검도 많이 가니까 Q 상향으로 인해서 유지력을 조금 더 높이거나 터트릴 수 없는 조합이나 아니면 자기는 잘 못 터트리겠다 그러면 이제 타곤산 주문력 가주시고 슈렐 부패기 흐르는 물 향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룬은 가끔가다 상대가 너무 잡밥이면 콩콩이 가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이게 정석이니까 수호자 보호막 강타, 뼈방패 소생, 좀비와드 궁극의 사냥꾼, 저연치 2개, 방어력 이렇게 가고, 상대 만약에 카르마나 제라스처럼 좀 버텨야 된다 그럼 재생의 바람을 가줍니다. 우선은 1렙 제리 약하기 때문에 너무 나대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1렙 Q 배우고 그냥 제가 일부러 주문도둑검을 들었으니까 최대한 어이씨 따봉한다고? 치사하네. 천천히 안전하게 합시다. 라칸은 뭐 무리하는 캐릭이 아니라 나중에 한타 보거나 소규모 대전에서 좀 잘하는 그런 캐릭이기 때문에. 야, 얘네 2렙 되면은 그 필살기 쓴다. 조심해라. 아, 조심하랬지. 어? 조심하랬지 내가. 어? 아, 쏘자. 나이스. 아, 잠깐만. 아니 뭐 그냥 필살기를 한 30번 쓰시는데? 오, 야, 죽겠다. 완전 뻔했는데. 약간 스웨인이래. 이제 세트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당할 수밖에 없나봐. 근데 오히려 이득이 될 수도. 지금 렉사이 오고 있어가지고 W 배워놔야겠다. 아, 너가 먼저 와주라. 너 먼저 해줘야 돼. 오히려 좋은데? 아, 살려줘. 아, 제발. 오케이, 플래시까지 뺐죠? 야, 너 카이사까지 잡을 수도 있겠다, 너네. 플래시 빼가지고 카이사까지 잡는다. 탈진 나이스. 안녕하세요. 저 잡고 싶어요. 저 잡고 싶어요. 저 잡고 싶어요. 아, 저 못 잡아요. 어시도 포기했어요. 안 죽을라고. 열받아 뒤지겠지. 그러니까 오늘 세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뭔가 이제 라칸이 상향돼서 Q가 좋아져서 제가 이 뭐냐 주문도둑검을 한번 들어봤는데 확실히 주문도둑검 터트리기가 좀 빡세다.
수고해요, 세붕아. 응, 세붕이요, 세붕이요. 응, 수호자 있어요. 응, 안 아파요. 응, 얘가 맞으면 돼요. 진짜 근데 라칸은 상향을 너무 많이 먹여준 거 아닌가? 라칸이 원래도 나쁜 서폿이 아니었거든요. 물론 이제 1tier는 아니었지만 Q도 상향하고 W도 상향하고 E도 상향했어요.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왜 이렇게까지 상향하는 거지? 아, 좀 아프다. 세트야, 너 어디 있니? 너 여기 있지? 여기 있는 거 다 알아요. 여기 딱 있지? 응? 있는데 무빙 잘했네. 오, 귀여워, 귀여워. 세트 귀여워. 아이고. 어? 이거 우리 제리라서. 제리라서. 아, 까비. 아, 약간 1팀워비터 부족하다. 까비. 여기서 너 거기 와드 아닌 것 같지? 와드 아닌 것 같지? 들어올 때 지금이요? 안녕히 계세요? 응, 세봉아. 아주 귀여워. 어? 어차피 난입도 아니고 빙결도 아니고 여진인데 어디서 덜 죽긴 하겠지만 다가올 수 있겠냐고. 내 다리나 봐. 섹시하니까. 내 다리나 보라고. 어? 다리 어떻게 올리더라? 오케이. 내 다리나 보라고. 나 다리나 보라고. 이러면 저한테 스턴하러 오거든요. 내 다리나 보라고. 내 다리나 봐. 어? 열받지. 뭐야. 오히려 연기를 잘못한 게 되는 건가? 얘네 왜 쫄지? 렉사이 있는 거 알고 있나? 가자. 렉사이 가자. 아, 잠깐만. 미드 오는 거 아니야? 몰라. 그냥 호응해야 되니까 호응할게. W 아껴야겠다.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니야? 날아서 살게. 어쩔 수 없다. 아, 왠지 애들이 좀 낚여주더라고. 세트가 아니라 걔 이름 뭐지? 클레드가 오고 있어가지고 낚여줬네요. 일부러. 너무 뻔하긴 했어. 상대가 갑자기 사리고 있는데 미드에서는 내려온다는 핑을 찍어. 그럼 클레드가 온다는 건 맞았어가지고 결국 손해를 봤네요. 어? 그거 맞아요? 핫! 이건 편집이요. 홍 대신 닭으로 할까요? 홍 대신 닭으로 할까요? 렉사이님 이거 잡을래요? 오케이, 한 번 더 오세요. 네, 혼자긴 해 지금. 어? 님 들킨 것 같은데요? 렉사이님, 님 들킨 것 같은데 얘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아니, 카이사 노리면 안 돼요 이러면? 아니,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알아서 잡아보세요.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려. 어? 맞아요 그거? 렉사이님 잡는데 오래 걸린다니까. 이건 대포 내가 먹을 수밖에가 못 먹었네. 열받네. 야야, 마이 왔어. 가능? 야, 죽으면 네가 죽을걸 제리야? 제리가 탈진이 있긴 한데. 아, 나 곧 6이다. 6인 거 안 보여줘야겠다. 6인 거 안 보여주면은 마이가 오지 않을까? 뭐야, 연기. 연기 뭐야? 하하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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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한 번 더 있어요. 보호막이 30개예요. 안녕히 가세요, 마스터 이 새끼야. 어? 그딴 캐릭 하지 마! 어? 팀원의 고열을 빨아먹는 그런 캐릭 하지 말라고. 어?
바로 없는 척 하니까 바로 오죠.
이걸 좋아해서
쿨감신을 가게 되면 궁극기와 뭐 스펠이나 여튼 여러가지 쿨감이 생겨서 이제 라칸한테 효율적인 신발이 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레오나를 만난다거나 아니면은 좀 CC가 너무 많으면 이제 헤르메스를 많이 가는데, 라칸이 막 궁을 쓰고 돌아다니다가 막 스턴을 이상하게 걸려서 막 진짜 엄청 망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헤르메스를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내 망토가 얼마나 멋진지 우리 편에서 잘 몰라. 인간들은 우릴 밀쳐내 사기들 거라고.
한 대 더 치고 싶은데. 오케이, 오라해 오라해. 오케이, 핑. 아, 내가 맞아줄게. 우선 한 대 맞고 일로와. 어? 괜찮아 그거? 좀 애매한데? 덱스가 먼저, 아, 맞추면 다 좋은데 까비.
슬프자 말게 멈춰버려.
좋아. 하지마 하지마. 못 맞췄으면 좀 포기 좀 해 제발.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그만해 제리야. 그만 신나라고 이 미친놈아. 어? 아니 그만 좀 신나라고. 어? 아니 주체를 못하네. 덱스거 안 맞았으면 포기해야지. 짜증나게 해야지. 안녕. 여기 있니? 없니?
인간들은 신념을 위해서 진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더군.
헤헤헤 열받지. 헤헤헤. 뭐 이 새끼. 니 손해요. 저 안 잡고 싶어요?
마음 그런 거야? 꽃과 꿀벌 사이엔 거친 야생이 존재하지.
불러 불러 계속 불러. 클레드 계속 내려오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그 본노를 놓치고 있어.
아까처럼 제리가 나대지 않으면 클레드 상대로 라칸이 방어하기 좋아가지고 와도 어차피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좀 놀리다가 결국 애들이 안 올 때쯤 이제 2대2 구도가 되고 제리 궁이 돌면은 그때 싸워주시면 됩니다.
누굴 놀리고 그러는 취미는 없는데. 그냥 못 넘어가겠다.
지금 싸우면은 제리 궁이 없어서, 제리는 궁이 없으면 그냥 쓰레기 of 쓰레기라서 절대 싸우면 안 돼요.
바로 여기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정신 좀 차리면 안 될까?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진짜 상대는 라칸 때문에 게임을 이걸 역전하려면은 bottom을 찔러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 이길 방법은 bottom뿐이야. 근데 제가 계속 너무
내던진 본능이
상대 드리블을 너무 잘해주니까 이제 상대는 bottom을 노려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급하게 하면 오히려 제 스킬이 빠졌을 때 상대가 들어올 거예요. 급하게 안 하고 천천히. 알죠? 이렇게 둘 다 홈런 해주고 W까지 해주고 점화까지 붙이고 까지 줍니다. 근데 요즘 다이브가 쉽지 않아서 <laughs> 역시
더블 킬.
무슨 일을 저지를지 기대되는.
너무 각이라서 해주긴 했는데 요즘 다이브가 역시 이제 카이사는 쉽게 죽이는데 세트는 이제 다이브의 방어 용도가 진짜 높아가지고 왠지 요즘 다이브 쉽지 않아요. 역시 그런 느낌. 간 거 아니냐? 간 거 같은데 저 버릴 준비해야겠다 빨리. <clears throat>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렉사이 입장에선 짜증날만해. 렉사이 입장에선 계속 bottom 게임하고 있는데 제리가 뭐 못해서 죽는 것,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뛰어야 되나?
그냥 열심히 하다 죽는 것도 아니고 그냥 되게 안일하게 죽는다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뛰는 게 좋겠네.
이런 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와 잠깐만, 거기다 클레드 킬이야. 큰일 났다. 와 게임 모른다 이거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인간들의 약점은
아니 못 큰 새끼들끼리 왜 싸우는 거야? 서로 못 가가지고 약자야 멸시야? 너네 왜 싸우고 있는 거야? 서로 딜교환 왜 하는 거야? 둘 다 약해 빠져가지고. <clears throat>
포탑을
뛰어가면 위험한 대로. 그래야 재밌지.
나 이가 없는데. 아, 추가도 구도가 좀 구리긴 했는데 우선은 라칸이 상향됐으니까 스킬 쿨이 금방 도니까 최대한 도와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 쓸 때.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웨인아 왜 그래? 어휴, 스펠도 없는데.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스펠이 있구나. 와, 클레드 안 띄워줬으면은 제리 개망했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라칸이 예전에 비해서 상향 많이 돼서 스킬 쿨이 빨리 돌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다음 스킬을 써주려고 노력하는 게 좋아요. 알겠죠? 방금 만약에 클레드가 그 뭐지, 궁 썼을 때 제리 때리고 있을 때 제가 만약에 안 띄워줬으면은 이거는 옛날 옛적이 좀 많이 졌고, 오히려 스웨인이 저 솔킬 달라고 저한테 1인 궁극기 쓰고 저 플래시 따고 저를 죽여봤자,
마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으면 그 속으로 뛰어들어 같이 움직이며 춤추는 것이.
물론 이제 스웨인 입장에서 기분이 좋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제리가 좀 더 오래 살아서 많이 딜하는 계기가 됐네요. 클레드 제리가 먹었네.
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게임 이상해? 어? 물론 이제 라칸이라는 한타 보험이 있지만 지금 게임 진짜 이상하다 얘들아. 스코어도 똑같아졌어. 거기다 렉사이 유통기한에.
내 춤솜씨 이제 좀 보여줄 시간이군.
아, 우리 렉사이 없는데. 거리 좀 주면 안 될까요? 아, 용 주기 싫은데. 얘네 렉사이 없는 거 알아서. 근데 센 척하니까 안 먹잖아요?
좀 신나게 해볼까?
아, 이거라도 해야겠다. 핑 좀 그만 찍어봐. 나 센 척하는 거 같아.
그래,
아, 근데 렉사이가 없어. 이렇게 들어가자. 클레드 맞아. 이거는 여러 명 하는 것보다 무조건 클레드 볼게요. 얘네는 지금 클레드 그 뭐라 해야 되지? 원맨 팀이라서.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clears throat> 보통 같으면은 저 앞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앞에 있는 거 노렸을 수 있는데,
오, 이거 완전 재밌는데?
상대 지금 클레드 원맨 팀이라서 웬만하면은 클레드 상대, 그러니까 클레드를 때리고 있는 애가 클레드를 때릴 수 있게, 그러니까 딜을 해줄 수 있게 계속 그 구조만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클레드가 제일 중요해요. 이게 와드 없냐 너네? 네, 이거만 하자. 이 와드는 일부러 안 합니다. 왠지는 이거 다 먹고 말해줄게요. 이러면 해야 돼요. 먹자 그냥. 먹을만한데. 한타 끝나고 말해드릴게요. 시청자분들 혹시 제가 까먹으면은
이 우거진 숲을 보면 자유가 보여.
그러니까 방금 와드 안 하는 이유는 이제 바로 안에 와드가 없잖아요. 근데 보통은 여기에는 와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한마디로 제가 와드 하는 걸 보고 바론 치는 거를 그때 들키는 거죠. 그래서 와드를 안 하는 겁니다. 어차피 안에 와드가 없어서 우리가 바론 치는 거를 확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인데, 이제 저희가 와드를 하면은 그때부터 확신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와드가 안 보였을 때는 와드를 안 하는 거고, 상대가 온 걸 들켰으니까 상대가 스킬하려는 그런 걸 봐줘야 되잖아요.
온 우주가 날 사랑하지.
이제 그때 와드를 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일단 유치하 키고 천천히 천천히 타워 밀면서 해야 되는데, 너 나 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뭐야, 끊겼나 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무리하면 안 돼요. 천천히. 라칸은 같은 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괜히 혼자서 깝치지 맙시다.
인간들을 해치고 싶.
깝칠만 한데, 근데 저희는 받아치는 느낌. 이렇게 얘가 만약에 들어가면 받습니다. 클레드라서 좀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하고 뒤로 빠지고 다시 지금부터 싸우면은 이제 클레드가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스킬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W로 이제 띄워주고 E로 빠져나가고 다시 E로 보호막 주고 우리 팀 슈렐리아 걸어주고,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갔다가 이제 라칸의 상향을 이용해서 스킬 한 번 쿨 더 돌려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라칸은 되게 교과서 같은 캐릭이라서 그냥 게임도 교과서처럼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나 약간 플래시 궁 W 약간 이런 게 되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궁 누르고 이제 W가 바로 안 나가요. 그래서 라칸은 이제 완전 정석처럼 하시면 돼요. 막 변수보다는 이제 정석이야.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려면 약간 같이 들어갈 애가 있어야 돼서 막 핑 찍으면서 들어가자고 핑 찍는 게 좋고, 하여튼 먼저 들어가면은 잘 막혀요. 그러니까 플래시 있을 때는 시야 없는 곳에서 들어갈 때는 먼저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같이 들어가는 게 좋지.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